전란을 좀 풀어주시고요. 설탕, 물엿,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좀 중탕을 좀 시켜주세요. 너무 중탕을 오래 해버리면은 이게 또 계란이 다 익어버리니까요. 설탕이 녹을 정도로. 채친 가루, 이게 지금 강력, 박력, BP 그리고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넣고, 이거 직접 하실 때는 믹서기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비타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거품이 나면 안 되니까 비타로 매끄러울 때까지, 좀 광택이 날 때까지 좀 섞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좀 광택이 반죽이 나면은 그때 버터를, 녹인 버터를 한 번에 다 넣으시 마시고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 다 섞으시면은 마지막에 이제 채썬 고구마 하루 이렇게 놔둬 버리니까 색깔이 너무 어두운 색깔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고구마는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350g panning 하신 다음에 주걱으로 윗부분을 이렇게 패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죽량보다 고구마 양이 많기 때문에 아마 볼륨감이 좀 현저히 낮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약간 좀 직사각 형식으로 좀 낮게 좀 그런 형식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다 구워져 나오면은 너무 식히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좀 약간 온기가 있으면 그때 시럽을 좀 발라주세요. 시럽을 발라주신 다음에 퐁당 좀 바르신 다음에 200도에서 한 20초 정도.
한 높이는 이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구워서 나오면은 밑면이 위로 가게 이런 식으로 보관 좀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바로 나오면은 이렇게 시럽 바르시고 퐁당을 발라주신 다음에 200도에서 한 20초 정도. 20초 좀 구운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그냥 하면은 좀 약간 끈적끈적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수분을 어느 정도 레몬에 있는 수분을 다 날려주신 다음에 이게 먹으면은 좀 아삭아삭한 식감이 좀 강해져요. 그래서 시간이 지났을 때 좀 노화 방지 역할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파운드 종류라서 한 어느 정도 며칠만 좀 숙성시키셔가지고 좀 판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철판에서 퐁당을 발라주시고 오븐에서 20초 정도 좀 수분 말려주시면 됩니다.